봄의 농도가 조금 더 짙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제는 꽤 선선했는데요. 오늘부터는 기온이 조금씩 오르겠습니다. 오늘 울산의 낮 최고 기온 이십일 도로 예상돼 평년보다 높은 기온 보이겠고요. 내일 울산의 낮 기온은 이십삼 도, 모레는 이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다만 일교차는 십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집니다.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오후까지 울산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바람은 초속 팔에서 십삼 미터로 강하게 불겠는데요. 오늘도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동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하늘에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시면 현재 기온은 십삼 도에서 십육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은 울산이 이십일 도, 경주와 부산은 이십이 도, 양산은 이십사 도로 평년보다 일에서 삼 도가량 더 높겠습니다. 동해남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상태고요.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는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모레까지 기온은 점차 오르겠고요. 주말에는 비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